안녕하세요. 양연정의 골디락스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트럼프 정부의 세제 개혁안 얘기 좀 집중적으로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오늘이죠. 목요일 십육 일에 지금 하원에서 하원안이 트럼프 정부의 세제 개편안을 본회의 통과시켰습니다. 민주당은 전원 반대표를 던졌고요. 공화당에서는 열세 표가 나왔는데 어쨌든 지금 하원은 법안이 공개된 지 이 주 만에 본회의 통과까지 지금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예, 뭐 다 아시다시피 미국은 상원과 하원으로 지금 의회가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요. 지금 세제 개혁 법안처럼 새로운 법안 통과를 위해서는 상하원이 각자 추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tax reform의 경우에도 하원은 하원대로 하원안을, 또 상원은 상원안을 별도로 추진을 하고 있고요. 오늘 통과된 것은 일단 하원안이 본회의를 완전히 통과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 사실 상원안이 나오고 나서 약간 미국 시장에 조정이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상원안에서는 그 하원안과 약간 내용이 달랐어요. 어떤 면이 달랐냐면 법인세 같은 경우에 이제 두 안이 똑같이 지금 현행 삼십오 퍼센트인 법인세를 이십 퍼센트로 인하를 한다라고 동일하게 내용이 있지만 하원은 이 인하 시기를 내년부터 하자는 입장이었던 거에 비해서 지난주에 공개됐던 상원안은 어, 이 인하 시기를 일 년 더 유예를 하자 이렇게 해서 좀 시장에 실망감을 안겨줬었는데요. 이제 지금 양쪽으로 지금 진행이 되는 상황에서 일단 하원의 절차가 완료가 됐기 때문에 다음 세제 개편안의 공은 이제 상원으로 넘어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상원은 지금 현재 목표는 지난주에 나왔던 상원안은 지금 계속 수정 절차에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도 약간 수정된 것이 다시 나왔었고요. 이 수정 절차를 계속 반복을 하면서 현재 상임위원회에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 내일 금요일까지 이 tax위원회, 상원의 세금 관련 상임위원회를 통과를 시키고 또, 어, 추수감사절 전에, 어, 이것을 상원 본회의에 올려서 십일월 내에는 상원 통과를 완료를 하겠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원을 통과한 하원안과 앞으로 상원을 통과한 상원안이 이제 두 개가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만약에 이 두 개의 어떤 이견이 있다고 하면 상하원이 의견 조율을 하는 양원협의회, 그 conference committee죠. 예, 여기가 열려서 여기서 양쪽의 이견을 조율한 이후에 각자 교차 송부를 합니다. 또 동시에. 그래서 상원안은 하원으로 가고 하원안은 상원으로 가서 계속해서 의견 조율 절차를 거쳐서 완전한 합의안, 단일화안에 도출이 돼야 이제 그 다음 트럼프 대통령한테 넘어가게 되는 것인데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목표는 이 의회 절차를 십일월 내로 마무리를 짓고 그 십이월 크리스마스 이전에는 tax reform을 완결지어서 공표하겠다, 이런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만약에 성공을 한다면 정말 삼십일 년 만에 미국에서 단행된 가장 큰 규모의 세제 개혁이 될 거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고요. 또 지금 미국 시장 입장에서는 최근 한 일주일 동안 지금 계속 조정이 이어지고 있었는데요. 뭐 조정의 이유는 그동안 워낙 연, 연초 대비해서 주가가 많이 오른 상태였던 데다가 여기에 이제 실적 시즌까지 좀 마무리가 되면서 추수감사절, 연말 연휴 앞두고 차익 실현이 좀 집중적으로 이루어졌었고요. 또 여기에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세제 개편안이 당초의 하원안의 추진 속도에 비해서 상원안과의 약간의 의견 차이, 또 이런 그 procedure의 그 절차상의 지연이 될 수 있다는 것, 그런 우려 때문에 약간 조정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원의 본회의 통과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시장은 다시 상승 마감을 했고요. 만약에 지금, 어, 추진되는 대로 공화당의 목표대로 상원안이 십일월까지 통과가 되고 십이월 내에 세제 개편안이 완료가 된다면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 분위기는 지금 연초 대비해서 수치로만 봐도 에스앤피 오백이 십오 퍼센트 이상 올랐고요. 나스닥도 이십 퍼센트 이상 오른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재료가 없이 모멘텀만으로 오르기에는 약간 버겁다는 분위기가 있고요. 또 여기 연말 시즌이기 때문에 이제 일월 달에 뭐 세금 부담이나 이런 거 생각해서 차익 실현에 나서는 기관들의 움직임도 활발히 좀 관찰이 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단 단기적인 주가, 주가에 미칠 영향의 재료로서 또 세제 개혁안이 가지는 중요성이 분명히 있고요. 또 장기적으로 봐서는 이 세제 개편안은 앞으로 이 달러, 그러니까 달러화의 향방이나 미국 금리 시장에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걸로 지금 예상이 되는데요. 현재 미국의 금리 전망은, 어, 십이월 달에는 연준이 금리 인상에 나설 것이라는 것인데, 어, 이것은 뭐 계속해서 예고가 되어 왔었고요. 또 이번 주에 발표된 경제 지표도 십이월 인상을 다시 한번 확실하게 못을 박는 분위기입니다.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 시월 미국 소비자 물가 지표 나왔었는데 전년 동기비 이 퍼센트 상승을 해서 연준 목표치에 굉장히 가깝게 다가섰고요. 소매 판매나 여러 가지 지표들도 호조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큰 변동사항이 없는 한 십이월에 연준의 금리 인상은 확실시 되는 분위기입니다. 컨센서스는 내년도에도 연준이 한 세 차례 정도 금리 인상할 걸로 보고 있고요. 이런 어떤 연준의 행보는 다른 일본이나 뭐 유럽 혹은 신흥국의 중앙은행에 비해서는 긴축 움직임이 좀 빠른 편이고요.
이렇게 미국 금리가 다른 나라보다 좀 빨리 올라가는 추세에 있기 때문에 단기 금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국의 이 년 금리가 일본이나 유럽에 비해서 좀 많이 벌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 트럼프 정부의 세제 개편안이 통과가 돼서 법인세 감면이 이루어지고요. 그렇게 된다면 분명히 재정 부담이 생겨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재정 부담을, 어, 해소하기 위해서는 국채 발행이나, 어, 부채의 증액이 필요한 상황이 될 것이고, 이런 재정 정책에 따라서 아마도 장기 금리가 상승 압력을 받게 될 것이라는 예상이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단기 금리가 올라가는 상태에서 장기 금리까지 올라가게 된다면 아마 미국 금리는 내년도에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조금 높은 수준으로 유지가 되거나 혹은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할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이렇게 타국에 비해서 미국의 금리가 높아지면 달러 강세 요인이 될 수밖에 없을 거고요. 특히나 이번 해에는 달러화가 많이 약세를 보인 한 해였습니다. 그래서 주요 통화 대비로 봤을 때 달러화 가치가 한 칠, 팔 퍼센트 정도 지금 낮아져 있는 상태인데요. 그래서 뭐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에도 많이 하락을 했었죠. 근데 지금 만약에 이런 시나리오로 간다면 연준의 금리 인상이 단기 금리를 올리고 세제개혁안 때문에 장기 금리가 상승 압력을 받는다면은 다음 해에는, 내년에는 달러화의 강세 반전 가능성이 있지 않겠냐라는 예상이 지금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달러가 강세로 간다는 것은 사실, 어, 그렇게 나쁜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특히 신흥국 시장이 수혜를 볼 거라고 예상하는 전문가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 일단은 우리나라처럼 수출 주도의 경제 같은 경우에는 달러화 강세가 분명히 도움이 되고요. 지금 선진국 경기가 유럽, 뭐 일본, 미국 할 거 없이 호조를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달러화 강세, 여기에 유가 안정까지 이렇게 된다 그러면 신흥국 경기 중에 수출을 중심으로 하는 국가들의 경제에는 호재가 될 것이다. 이런 예상이 좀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지금 트럼프 정부의 세제 개편안은 추가적인 주가 상승을 일으킬 수 있는 재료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 미국 장기금리의 상승 원인과 또 달러화 강세 요인이 될 가능성도 충분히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다른 여러 가지 시장 재료들이 올해 내내 많이 선반영, 그러니까 반영이 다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실적 시즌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삼 분기 실적이, 어, 전년 동기비 영업이익 기준으로 한 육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어, 이 평균적으로 오른 수치가 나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워낙 많이 오른 주가에 대한 어떤 차익 실현 수요가 강한 것이 지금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하지 못하는 이유고요. 하지만 경제 펀더멘탈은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그래서 어, 지난주에 미국뿐만 아니라 일본이나 유럽의 지디피도 예상을 상회하는 수준으로 나왔고요.
또 전체적으로 시장 전문가들이 보는 내년 전망도 뭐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 올해만큼 좋을 수 있을지는 약간 의문시 된다. 하지만 내년에도 여전히 좋을 것이라는 전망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유가나 이 달러화의 향방이 중요한데요. 지금 시장의 예상을 말씀드린 바대로 달러화의 강세 반전 가능성이 열려 있고요. 또 유가 역시도 어, 수요 공급이 적당히 좀 균형을 이루면서 또 오펙의 감산 협의가 연장이 된다고 한다면 현재와 비슷한 오육십 달러 수준에서 유지가 된다고 지금 보고 있고요. 이런 시나리오에서는 아마도 글로벌 경기 내년에도 나쁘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 우세합니다. 물론 그거에 앞서서 이제 본격적으로 미국의 소비 시즌 시작이 되는데 추수감사절 연말 이어서 이 소비가 또 미국의 사 분기 경제 삼 퍼센트 성장으로 굳혀질지도 앞으로 좀 주목해서 봐야 될 이슈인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양현정이었습니다.